사단법인 한국대중음악가수협회 중앙회 부회장 박영기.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하였을 뿐만 아니라 특히 사회봉사활동을 통하여 지역 공동체의 귀감이 되므로 감사장을 드립니다. 2025년 1월 25일 인천광역시 부평구청장 차준택 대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마이크를 잡은 것은 오늘의 주인공을 참 여러분 앞에 좀 멋지게 소개도 하고 또 저희 회원들이 지회장님이 이 꽃송이 한 꽃송이 사랑을 담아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같고 항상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뭘 드릴 것이 없어갖고 우리들의 사랑을 담아갖고 제가 이렇게 저희들이 꽃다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회장님 말씀 건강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또 제가 94번째로 회장님의 후반전 인생이라는 노래를 또 받아가지고 지금 이제 LP도 올라왔고 지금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아무튼 오신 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요. 우리 회장님 올해는 건강하시라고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정말 1년 동안 고생하셨고요. 앞으로도 고생해 주시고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한 말씀 하세요, 회장님. 박근혜 중앙회장님 감사합니다. 한 말씀 하세요. 꽃다발도 생각하는 사람이 뭐 있어요? 김신조인가?
그냥 가면 안 돼요?
뭐 김신조예요? <laughs>
고맙습니다. 사람이 만난다는 거, 그 인연은 사실 자연스럽게 넘어가 이렇게 필연으로 된다는 게 쉽질 않아요.
사진, 사진!
여러분과 만남이 그냥 인연이 아닌 필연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나이가 벌써 많이 먹다 보니까 만수무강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미투 사랑합니다. 예. 자, 우리 멋쟁이 또 가수가 또 우리 회장님을 소개해서, 자, 후반전 인생 타이틀곡입니다. 우리 박영기 가수님 부탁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내 인생의 후반전 지금부터 시작이야.
인생은 구름처럼 사랑은 바람처럼 깊은 사연 가슴에 안고 덧없이 살아온 세월 이제와 돌아보니 한 조각 꿈인 것을 미련을 두지 말자 후회도 말자. 내 인생의 후반전 지금부터 시작이야. 세상이 나를 속일지라도 소풍 가득 나는 가련다.
내 인생의 후반전 지금부터 시작이야.
인생은 구름처럼 사랑은 바람처럼 깊은 사연 가슴에 안고 덧없이 살아온 세월 이제와 돌아보니 한 조각 꿈인 것을 미련을 두지 말자 후회도 말자. 내 인생의 후반전 지금부터 시작이야. 당신과 함께 남은 인생 산책하듯 나는 가련다. 내 인생의 후반전 지금부터 시작이야. 세상이 나를 속일지라도 소풍 가득 나는 가련다. 내 인생은 지금부터야.